성분부터 다릅니다.
효과도
뒷말로 국민 혼란 야기하지 말아라. 기재부를 향해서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어제 오전에 공개 질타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청와대, 정부 여당 다 전국민 백 퍼센트 주자는 건데 기재부만 지금 칠십 퍼센트안을 고수하고 있느냐.
네. 음. 네.
국민들에게 혼란 주지 말라.
음.
뭐 기재부가 나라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오, 저녁에 기재부가 결국 전 국민에게 나눠주는 방침으로 이제 말을 맞추면서 국채 발행을 해서 추가 재원을 마련하겠다.
음. 음. 네. 그러니까 돈을 마련하겠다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가 논란이었는데 결국 국채 발행해서 추가 재원 마련하겠다.
국채 발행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어, 기재부는 입장을 바꿨습니다.
당정의 입장은 백 퍼센트로 봉합이 됐습니다.
음. 자, 그런데 자, 이제 과제가 남았습니다. 조선일보 확인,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만 원은 안 받으면 십오만 원을 주겠다는 건데, 자, 전 국민 지원금 생색은 여당이 내고 재원의 책임은 자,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에게 물린다라는 주장입니다.
네네. 네. 네네. 이 기부하면 이제 세액 공제해주겠다.
네.
그래서 이 아이엠에프 금모으기처럼 우리가 기부 좀 열풍으로 이 국채 발행을 좀 줄이고 그리고 상위
음. 음. 음.
보실 거예요.
네.
보석 감별사도 보시면은 이렇게.
들려있는데 이게 뭘까요? 돈이요. <laughs> 네, 아닙니다. 이 편지 봉투에는 아르고스의 여러 브랜드 제품과 서비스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이 골고루 담겨 있습니다.
보험까지 들어주시고.
최예원 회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예원 회장님께서 직접 우체통에 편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편지는 전국 오천 가정의 불우이웃에게 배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최예원 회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경품 추첨 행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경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녹차와 감자 그리고 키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식물 버리는 아저씨?
그래서 난 비에스 푸디. 음식물 처리도 뒤끝 없이 깔끔하게. 우리 집 음식물 처리기는 바로.
디에스푸디 음식물 처리기.
진짜 너무
당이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한번 취해봐라 라는 그런 그 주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당장 지금 이제 총선 전 후보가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게 쟁점이 되니까 민주당으로서는 나중에 후보를 내고 한다고 그때 문제인 것이고 근데 그 논의가 필요해요. 무조건 지금 후보 안 내겠다고 얘기하기 어려운 게 현실 아닙니까? 일단은 이제 총선 전에 알았냐 몰랐냐 가지고 지금 야당이 문제 제기하고 있으니까 그걸 밝힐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네.
최근에 지지율이 꽤 오르고 있었잖아요. 민주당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도.
네.
그러면 이 사건이 지지율에 좀 영향을 크게 줄 수 있을 만한 사안이라고 보시나요?
왜냐하면 오늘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선거 끝나고 나면 이제 보통 이제 선거 후 조사를 합니다. 저희들도 하고 있거든요. 음. 도대체 왜 이런 선거 결과가 나왔느냐. 물론 이제 선거 끝나고 일주일 정도 정도 내에 해야지만이 이 기억이 살아남기 때문에 보통 합니다. 선거 조사를 보니까 야당이 잘했느냐 여당이 못해, 그거 문제가 많았었잖아요. 여당이 잘해서 찍었다는 것보다 야당이 못해서 찍었다는 게 세 배 이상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민주당이 이렇게 압승한 부분들을 보면은 정말 정당 지지도가 오십 퍼센트 넘고 그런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분명한 것은 민주당 자체가 잘했다기보다도 반사이익을 얻은 부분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더욱더 무거운 마음으로 책임감을 느끼면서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진정성 있게 대응하고 나가셔야 된다. 대통령 국정운영 지도가 육십 퍼센트가 넘었을 때가요. 제 기억으로 이천십팔 년도 정상회담 끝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지방선거가 바로 있었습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 높았었.
원소득. 음.
꼭꼭 숨어 있으면 땅에서 신랑감이 짠 하고 나타나니?
내 여보야는 내가 직접 찾는다. 내 손으로 딱! 내 마음에 쏙! 가장 스마트한 결혼중개 여보야. 음? 우와. 당신의 건강한 한 끼를 위해 삐꼼씨로 채우세요.
아유, 저는 앞차 따로 갔는데요. 정확하게 신호등도 보지 않고요. 앞에서 블박차 오는 것도 보지 않고요. 자기 앞에 가는 차들이 좌회전하니까 아, 좌회전은 되는가 보다 그러면서 그냥 빠져나가려다가 일어난 사고입니다. 이번 사고 블박차 보험사는 백 대 영을 주장하고요. 상대차 보험사는 구십 대 십을 주장한답니다. 이번 사고의 과실비율은 과연 몇 대 몇일까요? 비보 좌회전 관련해서 동시에 들어가면 상대차가 깜빡이를 켰던 안 켰던 백 대 영이 기본입니다. 보험사는 팔십 대 이십이 기본이라고 하지만 법원에서는 나도 들어가고 상대도 들어오고 동시에 들어가면 못 피해요. 어떻게 피합니까? 상대가 좌회전 깜빡이 켜고 있으니까 거기 대비를 했었어야지. 아니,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인데 깜빡이 켰다 그냥 들어올 수 있습니까? 따라서 동시 진입은 백 대 영이에요. 어, 그런데 말이죠. 제가 들어갈 때요, 거리가 상당히 있었는데 그걸 왜
한국 사람.
아.
아, 대표님은 햄버거 드시고
대표님. Yeah, hamburger. 자주 햄버거 먹어요.
설렁탕 드시고.
Hamburger is special to you?
응.
Would you take your mom to get a hamburger?
Yeah.
Really?
물론이지.
I would never. If I took my mom to get a hamburger, she 뭐야, no respect.
아, 진짜?
Mm. But for a hamburger, it's
너무 흔한 음식이니까 미국에서는.
건강을 생각하는
yeah, it's like, ooh, 뭐야, why you take me for a hamburger? You don't love me? 그렇게.
그래도 맛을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우리는 hamburger is very low, very cheap. So we think, ah, special 아니야. 아, 한국 사람 아닙니다. 미국 사람. I just go around to sing at weddings. Yeah.
형, 형, 형 결혼 생각 없어요?
응, 결혼 없어요.
전혀?
오.
옛날 engaged. Remember I was engaged. Well, my high school girlfriend. So we met, I was what, sixteen? 열여섯 살?
열여섯 살.
한국 나이 열일곱 살? 좀, 네, 고등학교에서 만났어요. Propose 했어요. I proposed to her.
결혼하자고 했지.
Yeah, so we planned to marry. Um, and so our wedding date is actually 유월 이천오 년. That's the wedding date. So 어, 이월 돌아갔어요.
아, 갑자기?
네, she did car crash. 자동차.
아.
네, 그래서 어, 저희도 좀 포기하면서 그냥 좀 widow? I feel like I lost my wife. It felt like I was married. 예, 결혼했어요 느낌. 어.
그치. 어우, 야, 이런 얘기는.
닿을 수 없이 높은 하늘로 날아.
자동 주문자.
아기가 간 이식을 받을 경우 사이즈가 제일 중요해. 간이 너무 크면 수술 결과에 아주 치명적이거든. 그래서 보통 아기들은 뇌사자의 간을 반으로 잘라서 주게 되는데 이번엔 기증자의 간이 생각보다 너무 커서 반으로 잘라도 여전히 아기한테 너무 큰 거지. 지아 이제 겨우 생후 육 개월이거든.
그럼 지아 수술 못 하는 거예요? 다음에 수술하는 거예요?
다음은 없어. 담즙 배출이 안 돼서 간 경화는 빠르게 진행 중이고 어제는 피까지 토하고 혈변까지 왔다니까 아마 일주일 넘기기 힘들 거야.
그럼 뭐 어떡해?
어?
어? 아, 아, 죄송합니다. 그럼 어떡해요, 교수님? 수술도 못하고 그렇다고 그냥 두면 살기 힘든데 어떡해요?
수술해야지.
열네 가지.
있는데 이백십삼 페이지 보시면요.
네.
뭐야?
와,
뭐야? 모두와 친구가 되려는 사람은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거기서 힌트를 조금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책의 특징 중 하나가 같은 내용을 보더라도 내가 생각하는 거는 진짜 정반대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이 조금 더 매력적이지 않았나.
맞습니다. 저도 이 책을 처음 딱 폈을 때 조금 무서웠던 게, 아, 혼나겠구나 느꼈던 게 피자마자 남들에게 보여주는 삶에 지쳤다면. 그래서 아, 혼나겠구나, 혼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혼날 필요 없다.
그렇죠.
남들에게 보여주는 삶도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개발도 하고 발전을 할 수가 있다.
아.
이런 생각과는 다른 교훈을 주더라고요.
그러면 두 분이서 봤을 때 아, 난 이 구절이 정말 아니면 이 챕터가 정말 와닿더라는 것들 뭐 없을까요?
제가 생각난 게 우리는 인생이란 지도 위에 여러 개의 구덩이를 갖는다. 그리고 그것의 깊이만큼 그것의 개수만큼 우리는 더 성장하고 더 나은 나를 만들어 간다. 뭐 이런 건데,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내 인생에
랜디드 노엔
게 너무 많으니까 쉽게 멋스럽게 품격 있게 입고 싶다. 그런데 가격도 부담 안 되게 지금은 큰 돈
Scared of anything, that they just don't really care and they're eating whatever they can.
이주 노동자들로 북적이던 인도 뉴델리 도심은 원숭이와 소들의 쉼터가 됐습니다. 희귀 동물들도 포착됩니다. 어스름이 내리기 시작할 무렵 이스라엘 텔아비브 도심 한복판 공원엔 야생 자칼대가 나타나는데요. 사람들이 산책하고 운동하던 공원이 한적해지자 먹을 것을 찾아 내려온 것으로 보입니다.
They're afraid of people and pets, and uh, like we can see here around, when we are coming, they are standing about twenty meters, ten meters from us. They are not attacking, nothing.
아르헨티나 항구 인근 거리는 바다사자들의 차지가 됐습니다.
Que al no ver eh, personas transitando, entonces
저도 이게
해지는데 관련한 연구들 좀 한번 같이 볼게요.
가격 잊었어요.
들어
아이 걱정 주.
어.
문의해보세요.